83문에서 85문까지는 103일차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천국 열쇠의 권세를 어떻게 행합니까? 교회는 복음 선포와 같은 말씀 사역이나 출교 등을 통한 권징을 통하여 행사합니다. 즉, 그리스도의 공로로 인하여 죄사함을 받는 은혜의 복음을 공적으로 선포할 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그리스도의 약속을 겸손히 믿고 구원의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는 천국이 열리게 되는 것이며, 교회는 이로써 천국 열쇠의 여는 권세를 행하게 됩니다. 반면에 회개하지 않는 자들 위해 하나님의 진노와 영원한 정죄가 놓이게 된다는 공적으로 선포된 말씀을 듣고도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천국의 문이 닫히게 되며, 교회는 이로써 천국 열쇠에 닫는 권세를 행하게 됩니다. 또한 교회는 악인들이나 경건치 않은 자들에게 성찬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하거나 그들이 교회의 참 신자들과 섞여 있을 때 그들을 출교하는 것과 같은 권징의 권세를 행사함으로써 천국을 닫는 천국 열쇠의 권세를 행사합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께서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라고 요한복음 20장 23절에서 말씀하신 바의 교훈입니다. 교회는 무엇이 복음인지 무엇이 복음이 아닌지를 판단할 뿐만 아니라 그 복음에 대하여 순종하는 자와 불순종하는 자를 가려냅니다. 그리하여 순종하는 자의 믿음을 격려하고 천국의 기쁨을 소망하게 하며 불순종하는 자를 징계하여 이들로 하여금 회개에 이르도록 하고 교회 공동체를 거룩하게 보존합니다. 요컨대 교회에 주어진 천국 열쇠란 거룩한 복음의 강설, 그리고 회개로 이끄는 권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강설과 권징은 각각 천국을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복음을 듣고 반응을 어떻게 보이는가에 따라서 천국이 열리기도 하고 닫히기도 하는 것이며, 또한 교회의 권징을 받음으로 교회에서 제외될 때면 천국이 닫히지만 권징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이루어질 때면 다시 천국이 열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론 교회가 온전하지 못하여 그릇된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 출교된다고 하여 하나님 나라에서 반드시 제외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복음 위에 올바르게 서 있는 한 그 복음에 불순종한 자들에게 출교를 명하는 외적인 선언은 하나님께서 그를 천국에서 제외하는 내적 인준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구원받은 자의 구원이 취소되는 것은 아니며 건강한 교회에서의 출교 상태가 죽을 때까지 지속될 때 그는 애초에 구원받는 자가 아닌 것입니다. 이제 이러한 천국 열쇠를 행사하는 권한이 교회에 있다고 할 때 교회의 누구에게 주어져 있는 것일까요? 우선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를 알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선포하는 복음의 강설 사역은 교회의 목사들에게 맡겨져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의 직원인 목사들은 회개치 않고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제외될 것이며 어떤 죄인이라도 회개하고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받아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스도의 복음을 강설함으로써 선포하여야 합니다. 하지만 권징의 권세는 목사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며 장로들과 함께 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목사라도 혼자의 결정으로 시행해서는 안 되며 교회의 공적 기관의 결의에 따라서 시행해야 합니다. 대체로 권징의 권세는 당회를 통하여 행사됩니다. 당회는 그리스도께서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라고 마태복음 18장 15절에서 말씀하신 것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라. 마태복음 18장 17절에서 말씀하신 것에 따라서 몇 가지 단계들로 권징을 시행합니다.
사사로운 과실을 범한 경우에는 형제로서 한 사람이 권고하며 그 사람이 돌이키지 않으면 두세 사람이 함께 권고를 합니다. 하지만 심각한 과실의 경우에는 교회에 알려서 교회의 장로들을 통하여 공적인 권위로 권고를 합니다. 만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악하여 회개를 거부한다면 온 교회의 거룩함과 영적 순결을 위하여 죄인을 교정하기 위한 마지막 조치로 주님께서 교훈하신 바대로 출교를 명하는 단계를 행합니다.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같이 여기라. 마태복음 18장 17절. 물론 교회는 출교를 받는 자들에게 그들이 범한 잘못들이 무엇인지를 반드시 알려주고 권면해야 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여전히 악행을 고집할 때에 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바깥에 있는 사람들로 간주하는 의미에서 공적으로 징계를 합니다. 이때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권징은 죄인을 멸망시키기 위함이 아니라 구원하기 위함이라는 사실입니다. 저들로 하여금 권징을 받을 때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을 환기시키고 권징받는 일이 심히 부끄러운 일인 줄을 깨달아 그리스도 앞으로 다시 나아오게 하기 위함입니다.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의뢰하여 싸우니 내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